대안교육기관에 관한 법률이 지난 십이일에 공포됐습니다. 이제 시행까지 일 년 남았는데요. 이 기간 동안 남은 과제 가운데 살펴봐야 할 게 또 하나 있습니다. 바로 교육부와 교육청, 대안교육 관련 단체들의 협력입니다.
앞으로 대안교육법이 건강하게 정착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한 관련 기관들의 역할을 짚어봤습니다. 김인애 기자입니다.
대안교육기관에 관한 법률의 주 관장부처는 각 시도별 교육청입니다. 법안에는 교육감이 대안교육기관의 등록, 운영, 지원 등을 심의하고 등록 취소나 시정명령을 내릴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. 필요시 대안교육기관장에 교육과정을 편성 운영하도록 하거나 일부 위탁도 할 수 있습니다. 이 모든 사항은 지역별로 이루어지는데 주 담당기관 역시 해당 지역의 교육청입니다. 이미 인가대안학교를 포함해 초중등 교육법상의 학교들이 교육청의 직접적인 통제와 감독을 받고 있는 것처럼 대안교육기관들도 지역별 교육청과의 긴밀한 관계를 지니게 되는 만큼 지역 내 기관들과의 소통 연대가 더욱 중요해질 것으로 보입니다.
대안교육기관에 대한 어, 행정적인 것에 발맞추기 위해서는 이제 시도별 어떤 그 어, 학교 모임들도 필요하고 또 지원 어, 구조도 필요한 거거든요. 그 지역에 있는 교육청과의 긴밀한 어, 관계를 통해서 이제 추진해 나갈 수 있도록 하는 거죠.
법안에는 대안교육기관 지원센터를 교육부 장관이 지정하게 돼 있습니다. 지역별 설립이 아닌 전국적 차원에서의 설립을 가능토록 한 겁니다. 전문가들은 대안교육기관들과의 유기적인 관계와 소통이 커질 것이라며 센터의 전문성과 지역의 특성을 반영할 수 있는 현장성 확보가 담보돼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. 또 하나의 과제는 지방자치단체의 학교 밖 청소년 지원입니다. 현행법상 인가 대안학교가 포함된 학교 안 청소년은 교육부와 교육청이 관장을 하고 미인가 대안학교가 포함된 학교 밖 청소년은 여성가족부와 지방자치단체가 맡습니다. 전문가들은 대안교육법에 따라 등록된 대안학교 학생들은 학교 안 청소년과 학교 밖 청소년의 경계선에 있다며 이들의 소속 관청을 어디로 할 것인지 등이 앞으로 논의해야 할 점으로 제시됐습니다.
그러나 등록된 대안학교에 다니는 학생들을 학교 밖 청소년으로 볼 거냐, 학교 안 청소년으로 볼 거냐, 그런 이제 어, 기준에 따라서 어, 지방자치단체의 지원 대상이 이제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.
대안교육법이 건강하게 정착할 수 있도록 관련 기관들의 역할이 중요한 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cts 뉴스 김인애입니다.